네, 안녕하세요. 두리티비입니다. 수지구청역 롯데캐슬 하이브엘 피에 놀라고 수원광교 십팔억, 어, 용인구성 십이억 사천, 평택고덕 구억 팔천, 어, 신고가의 어질어질이라는 썸네일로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그 롯데캐슬 하이브엘 같은 경우는, 어, 전매 이 회를 허용하겠다. 뭐 중도금 전에 한 번, 입주 전에 한 번, 어, 입주 전 일 회 시기는 계약자에게 별도로 안내하겠다. 중도금 대출은 아직 뭐 협의가 안 됐고 협의 중이다. 어, 그리고 계약금은 이제 전세보증금의 십 퍼센트, 어, 구억이니까 약 한 구천만 원 정도만 내고, 어, 확정 분양가는 역시 또 당첨자 되는 분한테 개별 통보하겠다는 걸로 이제, 어, 들었습니다. 저는 확인해 보니까 그냥 깔끔하게 탈락을 했습니다. <laughs> 어, 많은 분들이 탈락하셨을 것 같고, 제 구독자님 중에서 몇 분은 됐을 것 같은데, 예, 확률상으로 됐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리고요. 어, 마곡 르웨스트가 지금 피 이억이라고 그 신문기사에 나왔지 않습니까? 내일 아침에 또 이쪽도 분명히 뉴스가 나올 것 같은데, 어, 마곡의 절반 정도까지 지금 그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어, 마곡이 이억이니까 그 절반이면 얼마인지 아시죠? 뭐 지금 뭐 난리가 아닙니다. 지금 보니까. 그 소문에는 그게 지금 뭐 확정 분양가가 십삼억, 십사억, 십삼억에서 십사억 정도 될 거다. 어, 근데 뭐 사 년 후에 입주할 때는 한 이십억이 돼 있을 거다라는 뭐 소문이 막 그 퍼지면서 매수세들이, 어, 붙는 것 같습니다. 매수가 계속 붙는 것 같고, 어, 개인적인 생각으로 좀 예상했지만 너무 좀 과하지 않냐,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어, 제가 얼마 전에 영상 올렸던 그 대전 신탄진의 그 동일스위트라고, 어, 그 민간임대 같은 경우도 그, 아, 금강뷰, 금강뷰 같은 경우가 지금 팔천만 원 정도 거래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 뿐만 아닙니다. 지금 그리고 수원 쪽, 어, 수원 광교, 그리고 그 평택 고덕 또 오늘 또 신고가 나왔어요. 여기 앞에 용인구청역 앞에 그 마북동의 삼성 래미안이 이천이 년도 완공이니까 지금 한 이십 년 정도, 이십 년 된 그, 어, 구평, 어, 삼성 래미안 삼거마을인가요? 삼거마을 그 삼성 래미안 구평이, 어, 십이억 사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어, 층수도 로얄층도 아닌데, 어, 육 층인데 지금 그 거래가 됐고요. 어, 팔사 타입 구평이 십이억 사천이다. 이십 년 된 구축이. 어, 그쪽 이제 플랫폼 시티에 가장 직접적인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 그렇게 지금 거래가 된, 기흥역을 끼고 있는 그 신축 단지도 지금 다 십억이 넘었거든요. 지금 용인도 지금 불이 붙고 있다. 어, 수지구청역 하이브엘 같은 경우도 그런 영향 때문에, 어, 탄력을 좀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평택 고덕, 고덕 신도시의 그 파라곤 일 차, 일 차가 이제 중층이 또 구억 팔천에 또 거래가 됐어요. 어, 고덕 파라곤이 그 화자풍신이라고 해가지고, 어, 고덕 그 신도시 일 차 입주단지 중에서 이제 대장단지들인데, 이비씨 중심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또 대장이 형성되고 있는데 불구하고, 어, 구대장이 지금 구억 팔천까지 지금 찍었다. 거의 십억이죠. 그렇다면 지제역 더샵도 그 이상 간다는 얘기거든요. 어, 지금 뭐 평택도 지금 이렇게 날아가고 있습니다. 오늘자 기사입니다. 어, 매경 이코노미 다시 불붙은 수원 집값 광교 팔사 십팔억 찍고 구도심은 십억 근접이라 나오는데, 어, 지금 뭐 기사를 쫙 읽어보니까 광교 신도시에 보니까 중흥 S클래스 같아요. 중흥 S클래스가 십팔억에 거래가 됐네요. 광교 신도시 수원 가격을 주도하는 곳이죠. 어, 광교가 올리고 따라가는 그런 그 시장인데, 음, 네, 광교의 랜드마크라고 불리는 원천동 중흥 S클래스죠. 어, 호수공원 바로 앞에 있는 광교 중흥 S클래스가 어, 전용 백이십구 평방미터는 작년 유월에 삼십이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다. 일 년 전과 비교하면 십일억 원이 오른 수치다. 십일억 원이 오른 수치다. 십일억 원이 오른 수치다. 어, 전용 백구 물건은 올해 팔월 이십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됐으며, 전용 팔사 이거죠. 전용 팔사는 칠월에 십팔억의 새 주인을 찾았다. 십팔억입니다. 십팔억. 어, 지금 광교가 좀 조용했잖아요, 그동안. 그 십오억 넘으면서 그 십오억부터가 이제 그 대출이 안 되기 때문에 그 허들에서 한참 그 약간 횡보를 했었고, 그 뒤를, 어, 동탄 이가, 음, 동탄 이가 계속 따라 붙었죠. 동탄 이에서 따라 붙어서 한 십사억 뭐 후반대까지 따라 붙은 상태인데, 어, 광교가 역시 또 치고 나갑니다. 어, 갭을 한 일억까지 좁혔다가 다시 또 삼억 이상 벌리면서, 어, 치고 나가는, 어, 특히 수원 같은 경우 최근에도 뭐 그 분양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공급이. 공급이 지금 만 가구가 넘게 지금 공급이 되는데 불구하고 지금 이렇게 치고 올라간다는 건 좀 대단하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어, 이제 광교가 이렇게 치고 올라가면 이제 화서도 치고 올라갈 거고, 이제 매교역도 치고 올라갈 거란 말이에요. 그 수원역도 마찬가지고, 수원 전체가 들썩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 뭐 굉장히 심각하네요. 지금 상황이. 어, 저 어디까지 이게 좀 올라갈지. 아, 굉장히 좀 심각합니다. 지금 집값 상황이 너무 많이 올라가는 것 같고, 어, 아, 광교중앙역 힐스테이트 퍼스트 같은 경우도 팔사 같은 경우에 이제 십억 가까운 이제 분양가를 보여줬는데요. 대출도 중단된 상태인데 불구하고 시장은 지금 요동을 치고 있다라는 건데, 아, 이게 참, 어, 이제 열심히 일해서 돈 모은 사람들은 정말 힘이 빠질 수밖에 없고 다리가 풀릴 수밖에 없는 그런, 그런 그 시세 흐름입니다. 음, 일 년에 십일억씩 오른다고 하니까, 어, 아파트 한 채가 사람 뭐 한 수명 못 파는 것 같습니다. 어, 연이은 신고가에, 어, 좀 당황스러운 기분을 영상을 좀 남겨봤습니다. 아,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